전혀 반성하지 않아요. 반성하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는 여기 있는 게 억울한 게 다예요. 걔는. 자기는 3년 받을 걸 12년 받았다. 재판부들이다. 걔네도 다 죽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해요.
피해자에게 미안한 마음이나 반성하는 태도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이 씨.
수용자한테 자꾸 도박을 하자 그래요. 도박을 한 다음에 그 영치금 같은 걸로 이제 받아요. 금품갈취 같은 걸 해요. 그것도 어린 소년수들한테 그렇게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한테 성인 잡지 같은 거 빌려가지고 자기는 성욕이 많아서 일주일에 몇 번 자위행위를 해야 된다고 막 대놓고 얘기를 하고 협박 편지 쓰는 걸 봤어요.
어떤 내용이었어요?
걔도 나가서 죽여버릴 거라고 말하면서.
반성과 자중은커녕 지인들에게는 협박 편지까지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주민번호 알고 있다. 네 엄마 이름 이거, 너 아빠 이름 이거, 니는 내 손바닥 안이다.
우리 집 주소는 어떻게 알았는가? 돈 보내라고 협박하대요.
보고해주는 친구가 또 한 명 있어요. 밖에 내용에 대해서 누가 누구가 제보를 했다 이런 식으로 알려준단 말이에요.
혹시나 12년 뒤 출소할 이 씨가 보복하진 않을까 불안했다는 지인들. 누구보다 그의 출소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피해자 세연 씨일 겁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여튼 저도 살아있고 그 사람도 살아있으니까 12년 뒤에는 제가 아무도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과연 제가 그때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까 그 생각도 들고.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린 세연 씨는 이제는 평범한 미래조차 꿈꿀 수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12년형 어떤 죄의 형량에 대해서는 숫자가 항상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후유증이나 상해들은 사실 숫자로 매길 수가 없거든요.
전문가들은 지금 진행 중인 2심 재판에서 사라진 7분에 대한 진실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강간 사실은 입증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성추행은 명백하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성추행, 살인미수 뭐 이렇게 해서라도 한번 그 성범죄 부분을 밝힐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강간 등 살인미수라는 그 죄목 안에는 성추행도 포함이 돼요. 이 죄명으로 현재로서도 바꿀 수 있다고 봅니다.
강간 등 살인죄가 성립을 하면 무기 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높죠. 그래서 미수라서 미수 감경이 한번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징역 10년에서 50년 사이가 선고되게 됩니다. 강간 등 살인 미수 혐의가 인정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형량은 징역 20년 정도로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져요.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더라도 12년 뒤 다가올 공포와 불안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
아, 이거 내려고 왔어.
세연 씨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다고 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살아야지라는 말이 있긴 있는데 진짜 살긴 살 수 있는 건가? 약간 내가 좀 더 다쳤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이럴 바에야 그때 그냥 죽었으면 이게 더 파장이 컸을까? 아, 이게 진짜 살아있어서 바꿀 수 있는 게 맞나? 요즘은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날의 상처와 후유증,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오롯이 혼자 감당하고 있는 세연 씨. 아무런 잘못도 없고 평범하기만 했던 자신이 왜 한순간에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가 됐는지 그 이유와 책임을 피해자인 세연 씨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목적과 이유를 모른다라고 해서는 안 되는 사건인 거죠. 명백한 목적과 이유를 가진 사건입니다. 묻지마란 용어는 이 사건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누군가를 쫓아가서 아주 가혹한 폭력을 저지른 사건입니다. 성폭행 목적의 불특정인 대상 스토킹 살인미수 사건이다. 이렇게 저는 규정하고 싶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날 이 씨의 행위를 스토킹으로 정의했습니다. 물론 일회성에 그치는 행동이긴 했지만 그 행동 자체가 가지고 있는 목적과 의미가 중요하다는 해석일 겁니다. 앞으로 이어질 2심 재판에서 성범죄에 이어 치밀한 범죄였다는 사실이 더 무겁게 인정이 된다면 이 씨의 형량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높은 형량을 받는다고 해서 이 씨의 재범 위험성이 사라지는 걸까요? 현재 교도소 내에서는 상습 폭행 등을 저지른 수감자에 대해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지만 성범죄나 아동학대범의 경우처럼 강제적이지 않기 때문에 수감자가 거부를 한다면 집행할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지난해 1월부터 경찰은 폭행 등 다수의 동종 전과가 있는 출소자의 경우 고위험자로 지정하여 집중 관리 감독하는 고위험군 전담제를 시행하고 있지만 지난해 3월 출소했던 이 씨는 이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범죄를 반복하며 그 수위도 높아졌던 이 씨를 고위험군 출소자로 분류하지 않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살아있기에 바꿀 수 있다. 피해자 세연 씨의 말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바꾸는 일은 단지 살아남은 피해자의 고민과 노력에만 맡겨놓아야 하는 일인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여전히 이 씨의 거짓말 속에 숨어있는 그날의 이유와 사라진 7분의 진실이 2심 재판정에서는 반드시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가해자 이 씨에게 책임을 제대로 묻고 그에 따라 엄중한 판단이 내려지기를 아울러 희망합니다. 이 씨와 같은 범죄자들에 대한 보다 촘촘한 관리와 대책 역시 하루빨리 마련되기를 촉구합니다. 이들은 언제든 다른 얼굴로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으며 피해자는 저를 비롯해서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